어느 시골 한적한 마을.
과연 어디에 쓸모가 있을까요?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과 나비들이 날아다니는 곳에서 왔어. 강아지 똥아, 걱정하지 마. 너도
비둘기 씨앗이라고 해.
뭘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그렇죠. 바로 야자수죠, 야자수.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네, 꽃게 다리는 총 8개입니다. 네, 왜냐면 집게손 2개를 빼야 돼요. 200살 아닙니다. 네, 평균적으로 120살 정도 산다고 합니다. 그렇죠. 바로 오징어. 자, 그러면 우리 6학년한테 내는 문제입니다. 어렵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 겁니다. 자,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고래 친구. 자, 그렇다면 문제. 상어는 알을 낳을까요? 새끼를 낳을까요? 나는 아닙니다. 햇님이에요. 네, 자, 이렇게 햇님까지 만나봤고요. 마지막으로 만나게 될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
기도했었죠. 많은 말하고 싶지만 어색하기만 해. 맘에 들 수가 있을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